무슨 뜻이죠? 크게 성공하려면은 신의 도움이 없이는 불가능하다. 그렇지 않을까요? 그죠? 큰 성공을 원하는 자는 신의 도움 없이는 성공할 수가 없다. 아, 그렇지 않겠어요? 뭐 이건 기본적인 이야기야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저 문장을 방정식에다 영입하면은 무슨 문장이 나올까요? 저 문장을 여러분한테 한번 영입해봐.
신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.
어?
유, 신.
에? 그죠? 이런 게 나오겠지. 그죠? 재주가 없이는 큰 뜻을 이룰 수가 없다. 아, 그래 안 그래요? 재주가 있으려면은 재주는 큰 뜻이 없이는 재주는 재주 없이는 학력 없이 배운 거 없이는 뭘 대업을 이룰 수가 있나 없나? 없다는 뜻이죠. 그러면 이걸 또 방정식에다 대입해 보자고. 그러면 이거는 뻔하잖아. 이게 도로잖아. 큰 뜻이 없는 자는 재주 없이는 또 큰 뜻을 이룰 수 있나? 맞아, 맞아요. 이게 이거와 이것은 두 가지가 같은 뜻이야. 재주 없이는 큰 뜻을 이룰 수 없고 큰 뜻은 재주 없이는 또 이룰 수가 없어. 이건 인간들이 할 수 있는 거지. 열심히 어릴 때 내같이 공부하려고 그러면 야, 호롱불 달랜다, 기름 달랜다, 불 빨리 끄고 자라 이 자식아. 이런 소리를 듣는 아들과 공부 안 한다고 욕 얻어먹는 아들과 부모가 맨날 공부하게 해줘가지고 좋은 환경 만들어준 아들과 머릿속에 들어가는 공부가 다르지 않을까? 나는 공부하려고 하면 방에 불만 켜져 있으면 와서 호롱불 꺼라, 기름 아깝다, 니 뭐하고 있나, 앉아 빠자고 이러면서 책을 뺏어가 갖다 집어 찢어버리고, 이런 사람 밑에서 공부한 사람하고 몰래 몰래 공부했죠. 독립운동하듯이 공부를 했어. 그래 안 그래요? 그래 얼마나 얻어 터졌겠어 공부하다가. 이거 공부한다고 얻어 터진 사람하고 공부 안 한다고 얻어 터진 사람하고 팔자 달라 안 달라. 그렇게 살아온 사람이 나요. 뭐 이런 공부한다고 사람 두드려 패는 그런, 서울에 와서도 야간 중학교 공장에서 어디 처음에 야간 중학을 들어갔는데 간신히, 아니 숙제한다고 얻어맞아가지고 공장에서 이 자식 공장장한테 얻어맞아가지고, 그래 안 그래요? 들킨 거지만은 몰래 공부하다가 들킨 거야. 근데 니 일 안 하고 이 자식아 뭐하고 앉아있어? 와서 그냥 발로 차고 두드려 패는데 고막이 몇 번 나갈 뻔했어. 그렇게 공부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. 그런 사람을 갖다가 사기꾼이다, 이런 사람이 있으면 되나? 하늘이 무섭지 않은가? 절대 사람을 볼 줄 알아야지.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하려고 한 사람인지 알아요? 다 얻어맞아가면서 골병 들면서 공부한 거야. 초등학교 때 머슴살이 하면서 공부한다고 책 그거 빼 빠지게 나무해가지고 장에 가서 몰래 팔아가지고 산 책이야. 공짜로 누가 주냐? 그거 했는데 그 책을 화로에다가 아궁에다 갖다 집어넣어버려. 공부한다고. 그거 석유가 얼마 들어가? 그 호롱불. 물론 전등이 없는 때니만 호롱불 그 석유 얼마 들어간다고 그걸 어린애 공부를 못하게 해. 그런 식으로 성장하고, 서울에 와서는 공장 다니면서 맨날 얻어 터지면서 책 가지고 있다 들키면 어떻게 되겠어요? 그래 안 그래요? 구두 닦다가 책 가지고 다니면서 구두 닦는다고. 구두 닦는 데는 두목이 있어요. 하루 돈 벌어와야 되는 걸 그놈한테 또 줘야 돼. 그러니까 그 자식이 또 구두 닦는데 또 책 가지고 다닌다고. 그 책을 뺏어가 청계천에다가 내 보는 앞에서 그냥 청계천에다가 책가방채 집어 던지는 그런 놈도 있어, 서울에 오니까. 그 내가 피 빼가지고 산 책이야. 저 종로 청계천 청량리 그 위생병원에 가서 피 빼가지고 산 책을 물에다가 책가방채 집어 던지는 놈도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뛰어들어가서 그냥 그걸 들어갔다 온다고 개천에다가 머리를 발로 차가지고 집어넣는 그 더러운 물에. 그래도 공부를 한 사람이야. 그러니까 이게 있어야 뭘 성취할 거 아니야. 아무리 하늘에서 왔지만 지상의 사람들이 하는 걸 알아야 되잖아. 아, 그래 안 그래? 내가 뭐 하늘에서 글자를 가져왔나? 땅에 여러분이 만들어놓은 거 이거 배운 거 아니야? 그래 안 그래? 그래 여러분하고 소통이 될 거 아니야? 뭐 신이 여러분하고 그냥 소통하나? 여러분 비밀번호나 통장번호나 뭐 현관 비밀번호나 모든 비밀은 다 알 수 있지만 여러분께서는 글자도 배워야 될 거 아니야? 신이라고 해서 인간의 몸을 받고 왔는데 안 배워도 되나? 그러니까 알아야 큰 뜻이 있어야 재주가 있어야 큰 뜻을 이룰 거 아니야. 그러면 또 재주는 또 뜻이 있는 놈이 이루어요. 뜻 없이는 재주를 가질 수가 없어. 나는 무슨 지구를 경영하는 뜻이 있으니까 재주를 배우려고 노력했던 거야. 맞아, 맞아. 이게 공부야. 맞아. 그러니까 재주는 뜻과 이런 함수관계가 방정식에서 있다는 걸 알아놔야 돼. 알겠죠? 저 사람 뭐 신인인데 뭐로 공부를 했냐 이러면 안 돼. 알았죠? 신인도 공부를 해야 여러분하고 소통이 되는 거야. 개미가 무슨 언어를 쓴다면 개미 언어를 배워야 개미하고 소통할 거 아니야. 알았죠? 영적으로는 다 통하지만 말을 해야 되니까. 그래, 안 그래? 그러니까 나는 이걸 어릴 때 다 알고 준비한 사람이야. 알겠죠? 그러니까 이 세상에 모든 종교와 모든 사상과 모든 철학과 모든 문화와 모든 학문을 다 떼버린 거예요. 달통해버린 거예요. 어린 나이에. 아, 그래, 안 그래? 어디 막힌 게 없었어. 막힘이 없었어. 응? 천문과 지리와 인사를. 그죠? 다 통달해버린 거 아니야. 알겠죠? 그러니까 크게 성공하는 자는 이걸 갖춰야 되는 거예요. 크게 성공하는 자는 신의 도움을 받아야 되지만 이 자가 와가지고 이 짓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아, 맞아, 맞아. 여러분들은 다 크게 성공하는 자는 내 도움이 들어가야 되는데, 아, 그렇지만은 내가 하늘에 와, 이 신이 하늘에 왔을 때 이 짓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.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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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